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아합 임금 첫 번째 시간으로 엘리야와 바알 예언자와의 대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는 엘리야 예언자 첫 번째 시간 해갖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왕조에 대한 이야기니까 그냥 아합 임금 이야기로 하고 나중에 예언자 부분들 묶어서 오늘 안 한 엘리야 예언자 그런 이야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느님께서 길르앗의 티스베 사람 엘리야 예언자에게 당신의 말씀을 전하게 합니다. 그래서 엘리야 예언자가 아합 임금에게 가서 앞으로 몇 년 동안 이슬도 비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가뭄을 선포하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가뭄을 선포하게 하신 것은 그 당시 아합 임금과 그리고 아합 임금의 처였던 이제벨 여왕이 바알신을 숭배하고 있었는데 이 바알신이 농경을 주관하는 그리고 비가 내리게 하는 그런 신으로 인식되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비를 내리게 하는 것이 바알과 아세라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느님의 힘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가뭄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엘리야 예언자에게 이곳을 떠나서 요르단강 동쪽에 있는 그릿 시내에 숨어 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먹을 것은 까마귀를 통해 전해주시고 그리고 그릿 시내 물을 마셨는데 이게 가뭄이 심하다 보니까 그릿 시내 물도 말라서 하느님께서 사렙타 지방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사렙타 지방에서 이야기는 나중에 엘리야 예언자 이야기 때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렙타에 있었던 일을 나중에 엘리야 예언자 이야기할 때 하도록 하겠고요. 가뭄이 있은 지 3년째 되던 해에 하느님께서는 엘리야에게 가서 아합왕을 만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비를 내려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엘리야는 아합을 만나러 갔는데 사마리아는 가뭄이 매우 심각했습니다. 아합은 국내 대신 오바드야를 불러서 가뭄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했는데 이 오바드야라고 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매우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바드야는 아합의 부인이었던 이제벨, 페니키아 여인이었던 이제벨이 하느님의 예언자들을 학살할 때 예언자 100명을 숨겨서 먹을 것을 준 인물이었습니다. 아합은 이런 국내 대신 오바드야를 불러서 물이 있는 샘이나 시내를 찾아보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가뭄이 심각했기 때문에 물이 있는 샘이나 시내를 찾아보라고 명령했고 아합과 오바드야는 서로 찾아다닐 땅을 나누고서는 오바드야는 아합과 다른 쪽으로 가다가 엘리야를 만나게 됩니다. 오바드야는 엘리야를 만나서 엎드려서 절하면서 엘리야를 맞이하게 됩니다. 엘리야는 오바드야에게 내가 이제 아합을 만날 테니까 가서 엘리야가 여기 있다라고 전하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 말 듣고 오바드야는 아니 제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저를 아합에게 죽게 만들려고 하십니까? 라고 하게 됩니다. 엘리야가 아합 임금에게 가뭄이 있을 거라고 예언하고 떠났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합이 엘리야를 찾으려고 지금 혈안이고 자신이 아합에게 가서 엘리야를 봤습니다라고 했는데 하느님의 영이 엘리야를 다시 다른 곳으로 데려가게 되면은 아합이 자신을 놀렸다고 자신을 죽일 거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제가 여태까지 하나님을 경외해왔고 제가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숨겨주고 먹을 것을 줘서 예언자들의 목숨을 구해주기도 했는데 자신을 죽이면 어떡하냐고 하자 엘리야는 그런 일 없을 거다. 내가 반드시 아합을 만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오바드야가 아합에게 가서 엘리야가 있다는 사실을 알리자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합은 엘리야를 보고 야, 네가 지금 이스라엘을 불행에 빠뜨리는 놈이냐? 라고 묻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아합이 보기에는 엘리야가 가뭄 있을 거다라고 저주를 했고 그 저주를 받아갖고 지금 이스라엘이 가뭄으로 신음하니까 아합이 네가 바로 이스라엘을 불행에 빠뜨린 놈이냐 하고 물은 거죠. 그러자 엘리야는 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불행에 빠뜨리는 사람은 바로 당신 아합 임금과 그 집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불행이 닥친 것은 아합과 아합의 그 집안이 하느님을 저버리고 바알을 따랐기 때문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아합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카르멜산으로 모아달라고 말하고 이제벨 곁에서 머물면서 얻어먹고 있는 바알 예언자와 아세라 예언자들도 함께 모아달라고 말하게 됩니다. 엘리야의 말을 들은 아합은 사람을 보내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예언자들을 카르멜산에 모이게 합니다. 엘리야는 카르멜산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까지 양다리를 걸치고 쩔뚝거릴 작정이냐라고 하면서 하느님께서 참된 신이라고 생각되면 하느님을 따르고 만약에 바알이 참된 신이라고 생각되면 바알을 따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엘리야의 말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예언자는 자신만 남았고 바알 예언자는 450명이나 된다고 이야기하면서 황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한 마리는 바알 예언자들의 장작위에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는 자신의 장작위에 서로 불을 붙이지 않고 서로 자신의 신을 불렀을 때 불로 응답하는 신이 있다면 그가 참된 신일 것이다 라고 하자 모두 이에 동의하게 됩니다.
엘리야는 바알 예언자의 수가 많으니 먼저 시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알 예언자들은 아침부터 한낮이 될 때까지 바알을 애타게 불렀지만 아무 응답도 없었습니다. 이에 엘리야는 비꼬면서 아, 지금 바알이 지금 바쁜가 보다. 아, 지금 자리를 비웠거나 아니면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여행을 떠났거나 아니면 지금 곤히 낮잠을 주무실지도 모르니까 더 큰 소리로 불러보라고 비꼬게 됩니다. 엘리야가 비꼬면서 더 크게 불러보라고 하자 바알 예언자들은 칼과 창으로 자신의 몸을 자해하면서 바알을 애타게 불렀지만 응답은 없었습니다. 엘리야는 백성들을 불러서 무너진 하나님의 제단을 고쳐 쌓고 제단 둘레에 곡식 두 스아가 들어갈 만한 도랑을 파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12기둥을 쌓는데 남과 북이 갈렸지만 서로 이스라엘은 12지파 공동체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엘리야는 장작을 쌓고 황소를 토막내 장작에 올려놓고 물을 4항아리 가득 채워다가 번제물과 장작 위에 쏟으라고 한 다음에 이와 같이 똑같이 두 번을 더해서 세 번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하자 제단 둘레로 물이 넘쳐 흐르고 도랑에도 가득 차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하느님께 기도하자 불길이 내려와 번제물과 장작과 도랑에 있는 물까지 모두 삼켜버리게 됩니다. 이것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굴 땅에 대고 엎드려서 오직 하느님만이 참된 하느님이라고 하면서 부르짖게 됩니다. 엘리야는 바알 예언자들을 모두 잡으라고 하고 그들을 키손천으로 끌고 가서 거기에서 모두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아합에게 이제 비가 올 테니 이제 올라가서 음식을 먹으라고 합니다. 아합이 음식을 먹으러 올라가자 엘리야는 카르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자기 시종에게 혹시 비가 올 조짐이 있는지 바다 쪽을 살펴보라고 알려줍니다. 시종이 올라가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라고 하자 엘리야는 다시 한번 살펴보거라 라고 이렇게 7번을 보냅니다. 이렇게 시종을 7번째 보냈을 때 시종은 저 멀리 바다에 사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보입니다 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엘리야는 시종에게 아합 임금에게 가서 비가 와서 길이 막히기 전에 병거를 갖춰 어서 내려가시라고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하늘이 구름으로 캄캄해지더니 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에 아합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갔고 엘리야는 하늘의 손이 내리자 허리를 동여매고 아합을 앞질러 이스라엘 어귀까지 가게 됩니다. 아합은 자기 부인인 이세벨에게 엘리야가 한 일과 바알 예언자들을 때려 죽인 일을 낱낱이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 말 듣고 이즈벨은 엘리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내가 너를 죽이지 못하면은 자신이 섬기는 신들에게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내가 반드시 너를 죽이겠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예, 개신교 자료긴 하지만 오늘 성경에서 스아라는 단위가 나왔습니다. 예, 스아는 약 7.33리터를 나타내고요. 여기에 이제 갑은 갑, 고르는 코르, 오멜은 오메르, 에바는 에파, 호멜은 호메르. 그런데 이제 여기에 있는 크세스테스 뭐 이런 것들은 성경에서 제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기 있는 건 개신교 명칭이기 때문에 가톨릭 성경으로 보면은 옆에 있는 것처럼 바꿔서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아합 임금 첫 번째 시간이지만 사실 엘리야 예언자를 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엘리야가 어떤 존재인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보면 세례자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요한이 바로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다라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예수님이 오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된다라고 한다는데 예수님께서는 맞다, 엘리야가 모든 것을 바로잡을 것이다. 근데 엘리야는 이미 왔지만 사람들이 그를 못 알아보고 제멋대로 다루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 세례자 요한을 두고 하신 말씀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 하더냐, 즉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물으시니까 제자들이 사람들이 죽은 세례자 요한이 다시 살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고도 이야기하고 예레미야나 다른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은 나를 뭐 세례자 요한이 다시 태어났다, 엘리야다, 뭐 여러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다 라고 하는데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하죠. 이제 시몬 베드로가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해서 이제 하늘나라의 열쇠를 받죠. 그리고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 사건 때 예수님 앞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러자 그걸 본 제자들은 깜짝 놀랐고 베드로는 자기가 뭔 말하는지도 모른 채 제가 여기다가 초막 셋을 지을 테니 하나는 예수님께서, 또 하나는 모세가, 또 하나는 엘리야께 제가 바칠 테니 우리 여기서 함께 지내요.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 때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구출해낸 모세 그리고 엘리야와 함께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나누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레마 사박타니, 저희 하느님 저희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셨는데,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야, 지금 저자가 엘리야를 부르고 있어. 즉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레마 사박타니 그러니까 엘리야를 부르네. 그래? 그럼 엘리야가 와서 예수님을 구해주나 저자를 구해주나 한번 봅시다 라고 이야기하게 됐죠. 예수님 당시 민간 신학에서는 엘리야가 죽은 사람을 구해준다라는 이야기, 민간 전승이 있었기 때문에, 예, 지금 나오는 지도자료들은 원래는 엘리야 예언자 첫 번째 이야기로 만들어 놓고 표시한 거고, 지금 이제 엘리야 예언자 이야기는 나중에 엘리야 예언자 이야기할 때 빼놓으려고 아합 임금 첫 번째 이야기로 바꿨는데요. 일단 여기에 엘리야의 고향인 티스베, 예, 그리고 이제 크릿 시내로 잠깐 옮겼다가 사렙타로 가게 되는데, 사렙타 이야기는 나중에 이제 엘리야 예언자 이야기로 묶어서 하도록 하겠고요. 아합 임금을 만나서 카르멜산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바알 예언자들을 모은 다음에 대결해서 승리한 후 바알 예언자들을 키손강에서 모두 죽이게 되죠. 그리고 가뭄이 끝나고 비가 내리자 아합도 이스라엘로 돌아갔고, 엘리야 예언자도 하느님에 이끌려서 아합보다 먼저 이스라엘에 도착하게 되죠. 예, 여기에도 보면은 티스베 그리고 크리스로 잠깐 갔다가 이제 사렙타에서 있다가 이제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3년 가뭄이 3년째 되던 해에 아합 임금을 만나러 와서 카르멜산에서 대결해서 키손강에서 바알 예언자들을 다 죽이고 이스라엘로 가게 되고, 이제벨이 그 이야기를 듣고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니까 이제 브엘세바로 도망가고 시나이산 또는 호렙산으로 가게 되는 이야기. 예, 엘리야 생에 있었던 주요 사건들에서 이런 식으로 지도가 나오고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크게 보면은, 예, 엘리야의 고향인 티스베 그리고 크릿 시내로 이동했다가 이제 사렙타로 가는 이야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고, 그리고 카르멜산에서 바알 예언자들과 대결에 승리하고 키손강에서 바알 예언자들 다 죽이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로 가게 되죠. 예, 예언자들의 고향인데 이 티스베가 엘리야 예언자의 고향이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원래 엘리야 예언자 첫 번째 이야기에서 엘리사를 부른 아벨 므홀라. 근데 이제 뭐 대충 그렇고요. 그리고 이 지도들은 앞서 살펴봤던 것들과 비슷합니다. 예, 오늘 바알 예언자들과의 대결이 나오는데, 우리가 봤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예 하느님을 저버리고 완전히 그냥 바알만 섬긴 것 같은데, 그렇다면 바알을 섬기기 시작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느님을 완전히 버린 것입니까? 저버린 것입니까? 라는 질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자신들의 조상들을 이집트에서 탈출시켜준 하느님을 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일상의 삶 안에서는 하느님과 바알을 번갈아 가면서 섬겼다. 즉 하느님만 온전히 섬기지 않고 하느님도 섬기고 바알신도 섬기고, 그래서 엘리야 예언자가 너희 언제까지 양발을 쩔뚝거리면서 하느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길 거냐 라면서 하느님이 참된 하느님이라고 생각되면 하느님만 섬기고, 니들 생각했을 때 하느님은 참된 신이 아니고 바알이 참된 신이라 생각하면 바알만 섬겨라, 둘 중에 하나만 섬겨라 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런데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대 사람들과 같이 신들마다 활동 영역이 서로 다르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하느님은 최고의 신이긴 하지만 전쟁과 유목의 신이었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정착해서 농경 생활할 때는 농경의 신이고 풍요와 다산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의 힘이 더 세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즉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완전히 버린 게 아니라 하느님은 유목할 때 그리고 전쟁할 때 힘이 더 세기 때문에 그때 섬겼던 거죠. 그렇다면 지금도 바알을 신복하고 있는 민족이 있느냐는 질문에 바알은 한마디로 말해서 물질의 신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삶과 직결되어 있고 그만큼 유혹도 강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에서도 인간들이 성적인 유혹 그리고 물질적인 유혹에 빠지기 쉽기 때문에 십계명에서 6계명과 9계명을 통해서 성적인 유혹을 조심해라. 그리고 7계명과 10계명을 통해서 물질적인 욕심을 조심해라 라고 두 번이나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도 이스라엘과 똑같이 하느님과 물질을 동시에 섬기면서 살 위험도 있다. 자기 자신은 그렇게 못 느끼지만 그런 유혹에 빠지고 그렇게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길앗의 티스베 사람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합에게 가서 가뭄을 선포해라. 그래서 엘리야는 아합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그러시는데 몇 년 동안 이제 이슬도 비도 내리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가뭄을 선포하게 됩니다. 가뭄을 선포하신 것은 당시 아합과 이제벨이 섬기고 있던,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빠져들었던 농경의 신, 풍요와 다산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가 비를 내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비를 내리시고 안 내리시는 힘이 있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가뭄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에게 너는 이곳을 떠나서 그릿 시내에 가서 살아라. 그러면서 먹을 것은 까마귀에게 주도록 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느님 말씀대로 그릿 시내로 가서 머물렀고 하느님 말씀대로 까마귀들이 먹을 것을 날라왔고 시냇물을 마셨습니다. 하지만 가뭄이 심하다 보니까 그릿 시냇물도 말라서 물을 마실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렙타로 가라고 하셨고, 사렙타 이야기는 나중에 엘리야 이야기 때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뭄이든지 3년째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제 가서 아합을 만나라. 내가 이제 비를 내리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엘리야는 아합을 만나러 갔는데 그 당시에 사마리아는 가뭄이 매우 심각했죠. 그래서 심각한 가뭄을 해소하기 위해서, 아니, 해결하기 위해서 아합은 오바디아를 불렀는데 오바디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죠. 오바디아는 아합의 부인인 이제벨이 하나님의 예언자를 학살할 때 예언자들을 숨겨주고 먹을 것을 대주었던 사람이죠. 이런 오바디아에게 이 땅에 물이 있는 샘이나 시내를 모두 찾아보시오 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돌아다닐 땅을 나눈 다음에 아합과 오바디아는 서로 길을 떠났는데 오바디아가 길을 가다가 엘리야와 마주치게 되죠. 오바디아는 엘리야를 보고 얼굴에 땅을 대고 엎드려서 인사하게 됩니다. 이에 엘리야는 오바디아에게 지금 가서 아합에게 엘리야가 여기 있다라고 전하라고 합니다. 그런 말을 듣고 오바디아는 아니 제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저를 아합의 손에 죽이려고 하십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래서 어르신 말씀대로 아합에게 엘리야가 여기 있는데요 라고 했는데 제가 가자마자 하느님께서 어르신을 제가 알지 못하는 곳에 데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아합이 그 말 듣고 왔다가 엘리야를 찾지 못하면 저를 죽일 것입니다. 제가 아합의 부인 이제벨이 하나님의 예언자를 살해할 때 제가 예언자들을 숨겨주고 먹을 것을 대어주었다는 소문 못 들으셨습니까? 근데 저에게 엘리야가 여기 있다 라고 전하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저는 죽을 것입니다 라고 하자 엘리야는 걱정하지 마라. 내가 반드시 아합을 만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바댜가 아합에게 알리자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옵니다. 그리고 아합이 엘리야를 보고 네가 바로 이스라엘을 불행에 빠뜨린 자냐? 라고 하자 엘리야가 이스라엘을 불행에 빠뜨리는 것은 제가 아니라 임금님과 임금님 집안입니다. 여러분이 하느님을 저버렸고 바알을 따랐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카르멜산으로 모아주십시오. 그리고 이제벨에게 있는 바알 예언자와 아세라 예언자들을 모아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합은 사람들을 보내서 바알 예언자들을 카르멜산에 모이게 합니다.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양다리를 걸치고 있을 생각입니까? 당신들 생각에 하느님께서 참된 신이라고 생각하면 하느님을 따르고, 만약에 바알이 참된 신이라고 생각하면 바알을 따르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야는 하느님을 따르는 하느님의 예언자라고 이제 자신 한 명밖에 안 남았다. 하지만 바알 예언자는 지금 450명이 된다. 이제 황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서로 제단에 올려놓고 불은 붙이지 말고 서로의 신을 불렀을 때 그 대답에 불로 응답하는 신이 있다면 그분이 참된 신일 것이다 라고 하자 백성들이 모두 동의하게 됩니다. 엘리야는 바알 예언자들에게 당신들이 훨씬 수가 많으니 먼저 시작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알 예언자들은 아침부터 한낮이 될 때까지 바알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 응답이 없자 엘리야가 그들 비꼬면서 아, 좀 더 큰 소리를 불러보시오. 바알은 신이지 않소. 혹시 다른 볼일이 생겼는지 아니면 자리를 비우거나 여행을 떠나는지 아니면 곤히 잠을 자고 있는지 모르니까 깨워야 하지 않겠어 하면서 더 큰 소리를 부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알 예언자들이 더 큰 소리를 부르고 그 다음에 자신들의 관습에 따라서 자위를 하면서 바알을 불렀지만 아무 응답도 없었죠. 그래서 엘리야는 백성들에게 이리 오라고 한 다음에 무너진 하느님의 제단을 고쳐 쌓았습니다. 이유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알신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제단을 부수고 제대로 돌보지 않은 거죠. 그러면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린 야곱의 자손들 지파수대로 돌 12개를 가져왔죠. 남과 북이 분열되었지만 남유다든 북이스라엘이든 이스라엘은 12지파 공동체라는 의식이 있었던 거죠. 엘리야는 돌들을 가지고 하느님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곡식 두 스아가 들어갈 만한 도랑을 팠다. 앞서서 살펴봤던 것처럼 7.33리터 정도, 약 15리터 조금 안 될 만한 부피가 되는 도랑을 팠죠. 그리고 나서 물을 네 항아리 가득 채워다가 번제물과 장작 위에 쏟으시오. 그렇게 세 번 하고 나서 물과 제단 둘레로 물이 넘쳐 흐르고 도랑에도 가득 차게 되죠. 그리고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늘에서 불길이 내려와서 번제물과 장작과 그 주변에 있던 물까지 모두 다 태워버립니다. 예, 일각에서는 이제 그 물이 그냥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물이 아니라 석유, 기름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도 하지만 아무튼 하느님께서 엘리야 예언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불로 응답을 해주셨죠. 이것을 보고 백성들이 하느님이야말로 참된 신이십니다 라고 하면서 하느님께 막 부르짖었죠. 그때 엘리야가 바알 예언자들을 하나도 놓치지 말고 사로잡으시오 라고 한 다음에 바알 예언자들을 키손천을 끌고 가서 거기에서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아합에게 이제 비가 올 테니 안심하고 음식을 드십시오 라고 한 다음에 자기 시종을 시켜서는 올라가서 바다 쪽을 살펴봐라 라고 하자 시종이 올라갔는데 아무것도 없는데요? 라고 하자 엘리야는 자기 시종을 그렇게 7번을 반복해서 갔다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7번째가 되었을 때 시종은 바다에 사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보입니다 라고 하자 시종에게 이제 아합에게 가서 비가 와서 길이 막히기 전에 어서 내려가라고 전해라 라고 합니다. 그러는 동안에 하늘에 구름이 가득하고 캄캄해지더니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죠. 이로써 이스라엘의 3년 동안 지속되었던 가뭄이 끝나게 된 거죠. 아합은 부인 이세벨에게 엘리야가 한 일과 바알 예언자들을 죽인 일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세벨은 엘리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내가 널 죽이지 못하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반드시 죽이겠다고 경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도망을 갔죠. 그래서 브에르세바까지 도망치고 그리고 광야로 나간 다음에 아, 절 죽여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일어나서 먹어라 라고 하면서 이제 빵을 놔두고, 그리고 엘리야는 그 음식으로 힘을 얻은 다음에 40일 동안 걸어서 하나님의 산 호렙, 즉 시나이 산으로 가게 된 이야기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